와, 때리는 소리 너무 잔인하다.
네가 계속 때리고 있잖아. 네가 죽였어, 네가.
야, 근데 나 이거 검은수 몇 개냐? 오케이, 이백삼십만. 용돈 고맙다.
야, 그냥 개날 먹이네 이거.
민수야, 원래 돈 뺏으려면은 어? 여자를 때리면 되는 거야. <laughs>
어, 지금
레전드. 더블 오.
역시 피지컬은 성빈 튜브.
어, 아, 아, 씨발. 아, 아, 저, 저렇게 길어, W가?
음.
어?
와, 미친, 와, 이겼다.
지렸다 진짜.
와,
뭐야, 영화 찍다 했지?
민서야, 나 믿고 있었어 너가.
이민도 와, 이민 있고요, 이 왔다.
와.
안녕하세요, 반가워요. 뭐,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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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이, 씨발.
어?
나, 나 나지 않았어, 진짜? 나 꼈- 꼈어. 좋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응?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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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 야야, 칼빵, 칼빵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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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그렇게 변조를 쓰기가 있긴 해, 이게 묵직하니까.
됐다.
뭐 했는데?
내가 태영이 태영이 서포트 해줘야 돼? 진규에게 또 타월 뺏어가면 진규 화내겠지? 아, 난 서포트로 할게.
아니, 나, 나 상관없어. 아, 근데 내가 솔직히 말해서 이거 내가 나 때문에 진 거 같긴 해.
맞아. 너 때문에 진 거야, 이 씨발년아. 어?
근데 근데 이거 라인전 때 내가 아무것도 안 했다 치기는.
아, 그런 상황이 진짜.
이거는 진짜 이거 상자 네 개 연속 이건 그냥 쓰레기가 맞다. 좋은 거 있는 거 꼬다 꼬라지 것 같네. 두 명밖에 안 될 것 같은데 네 명 되나? 야, 우리 각자 모서리에 서 있자. 어.
그니까.
야, 이거 각자 모서리 이거, 이거 각자 모서리.
이 모서리에서 모서리에.
야, 이거 이거 앉아 있으면 안 된다. 서 있어야 돼.
아, 서 있어야 돼?
응?
어?
오, 도망가. 어! 안 돼! 안 돼!
어떻게 된 거야?
웬만하면 원킬 안 돼.
웬만하면 원캔 한다고?
어.
와씨, 나 윈부 왜 했냐? 소마할걸.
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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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음?
궁 있을 때가 아니면 뭐 그냥 계속.
야, 유미야.
궁 있을 때 와, 궁 있을 때 와야 돼.
유미야.
야, 뒤에 또, 아!
무슨 왜 바텀에 있어?
아.
아니 대체 무슨 싸움을 하고 있는 거야?
그러니까 노트 왜 바텀에 있어?
민서야, 나 네가 말하고 이- 말한 상황이 이 초 뒤에 나와.
그거, 어? 와!
둘이서 나이스.
와, 민서야, 삼 초 뒤에 나와, 삼 초 뒤에.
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?
아,
무슨, 무슨 일이야? 지금 뭐, 누가 일어나고
야야야,
야, 야 무지개
있는 거야?
피 왜 이래?
뭐야 이거 개 아파 뭐야?
피 왜 이래?
야 무지개 개 아파 뭐야 이거?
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?
민규야, 아픈 건 나야. 진짜 존나 아파, 니 계속하면.
<laughs> 어, 어디가, 어디가?
나 아니야 이거 너, 너 무지개랑 같이 맞아서 그래. 무지개 개 아파. 나도 한 줄 달았어.
아니, 무지 안 맞았어, 난.
나 탁 갈게, 현준아. 어.
태영이가 태영이가 사건당에 다 엄하는데 이거 맞아 이거? 왜 그래 너네 태영이한테? <laughs>
개 시끄럽네, 진짜.
탈출! 지름길이다!
어지럽네, 진짜. 와, <laughs> 미쳤다.
수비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<laughs> 어지러워요.